XYZ축 인쇄 영역 설정이 완료된 후 노즐 접사 화면입니다. S축 홈 버튼을 누르신 후에 지금 화면과 같이 간격이 보이실 수도 있고 노즐이 bed에 달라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Z축 end stop 조절로 bed와 노즐 간격을 맞춰 보겠습니다. 현재 설정된 layer 높이 0.3mm에 맞춰 간격을 조절하겠습니다. 간격을 맞추는 도구로 저희는 명함을 사용했습니다. 명함을 넣고도 지금 보시면은 간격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노즐이 명함에 닿아서 명함이 뻑뻑하게 빠지도록 간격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드라이버로 지금 돌리려는 나사가 보이실 겁니다. 나사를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미세하게 내려가는데 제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나사를 45도에서 90도로 미세하게 조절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조절이 완료된 후 매뉴얼 버튼에 Z축 홈 버튼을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맞게 설정이 되셨다면 성공입니다. 아직 완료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방금 나사를 45도, 90도 정도로 미세하게 조절한 방법으로 계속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